안녕하세요. 오늘도 좋은 구간에서 잡았죠. 26.325 K에서 잡았고 수익률은 약 한 40% 정도 되고 있고요. <coughs> 차트를 보시면 좀 넓게 볼게요. 렉이 좀 걸리는데, 여기서 한번 끌어당겨 보면, 양바닥을 찍고 지금 올라가는 그림을 보이고 있고 저점을 조금씩 높이고 있는 그림이고요. 이게 지금 중요한 게 장기로 보나 단기 추세로 보나 지금 상방향을 가리키고 있고, 전체적인 이거의 단기 추세고 장기 추세로 넘어가서 봐도 추세 이탈을 하지 않고 꾸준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, 여기서 더 이상의 하락 지점은 없다라고 판단이 되고, 이게 잘 버텨줘서 올라간다고 하면 아마 한 200% 이상은 먹지 않을까 싶은데요. 보시는 바와 같이 장기봉으로 봐도 꾸준한 추세선을 이어주고 있고요. 여기서 한 번 더 터치를 하게 된다면, 아니 살짝이라도 이탈하면 팔겠습니다. 영상 즐거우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.